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김기석 목사님의 흔들리며 걷는 길 중에서 다섯 번째부터 닫는 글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영혼을 가만히 흔드는 종소리. 그런 장소가 사라진다면 그 장소가 주었던 안온한 느낌조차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삶은 얼마나 빈곤해질 것인가. 현대화된 도시는 다양한 삶에 대한 기억을 말끔히 제거함으로 삶을 회귀를 한다. 균질화된 기억처럼 비극적인 게 또 있을까? 오래된 도시의 뒷골목, 사람 냄새 나는 그곳에서 나는 서울이라는 아주 낯선 도시를 생각했다. 평활한 그 마음이 빚어내는 삶의 열매요. 불알한 그 마음을 잃어버린 결과일 뿐이다. 이웃을 기쁘게 한다고 하여 우리 속에 기쁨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더 깊은 기쁨이 우리 속에 유입된다. 이웃을 기쁘게 하는 일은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일과 분리될 수 없다. 사랑의 단면은 정의여야 한다. 오늘 내게 주어진 소명은 이웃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그럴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했다. 트빌리시로 돌아오는 길에 니노츠민다 수도원에 잠시 들렀다. 이 수도원은 다게스탄 공화국과 과거 카스피해 서안의 자치공화국의 침입으로 파괴되었고 또 유물들도 모두 약탈당했다. 무너진 교회를 재건했지만 두 번의 지진으로 지금 수도원 건물은 동쪽 앱스와 서쪽 벽만 남아있다. 온전히 유지되고 있는 종탑이 없다면 아마도 폐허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곳에 살고 있는 여성 수도자들은 무너진 예배당 주위에 아름다운 꽃을 심고 잔디를 잘 가꿈으로써 그곳을 새로운 성지로 바꿔내고 있었다. 마치 삶의 곤곤함을 이기는 비결이 여기에 있다는 듯이 길고 긴 여정, 조지아의 기독교가 살아 움직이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삶 속에 배어있는 공경심 때문일 것이다. 수도자 한 사람이 예배당 낮은 울타리에 걸터 앉아 기도 구슬을 꿰고 있었다. 그 동작 하나하나가 일종의 수행처럼 보였다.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저런 것일 것이다. 일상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는 것 말이다. 이야기는 사람들이 세상을 표상하는 방식이다. 아직 세상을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을 때 사람들은 이야기를 통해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세상과 관계를 맺었다. 특히 구술 문화와 전통이 강한 곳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남아있다. 그것이 역사적 사실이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다. 그들이 그렇게 믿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하다. 사실이든 아니든 그 이야기는 그들의 고단한 실존을 지탱해주는 하나의 기둥이 되고 있는 것이다. 신앙 안에 직립한 사람은 이미 기둥이 아니던가.
바람 부는 가파른 벼랑 끝에 서서 무트크바리 강을 바라보았다. 정지된 듯 보여도 강은 멈추지 않고 흐른다. 나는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 것일까? 잠시 인연이 다 머무르는 곳에서도 자기 본분을 다하는 강, 생명을 낳고 품고 기르는 강을 닮을 수 있을까? 살아있는 생명은 더 큰 생명을 향해 자꾸만 나아간다. 그런데 나는 왜 자꾸만 비틀거리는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분쟁이 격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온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눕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함께 어울리는 세상을 꿈꾸었던 이사야의 꿈이 서린 땅에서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고 있다. 해함과 상함이 일상이 되고 미움과 증오를 확대 및 재생산하는 이들이 권력을 잡는 세상이다. 나의 안락한 삶을 위해 너를 경계선 밖으로 쫓아낼 때 평화도 함께 쫓겨난다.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둔다는 말이 바로 이것이다. 평화는 나의 있음이 기쁨이듯이 내가 있어 다행이라는 마음을 통해 역사 속에 유입된다. 하지만 현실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이들은 평화를 미워하는 사람들이다. 타자의 삶을 함부로 부정하는 일체의 행동은 폭력이고 모든 폭력은 신에 대한 도전이다. 오늘은 평화로운 세상을 염원하며 길을 걷기로 했다. 여섯 번째, 그것은 사랑. 헤른후트 성서 일과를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아, 참 단순하다. 신앙의 문제는 결국 삶의 문제이다. 믿음의 진실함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을 통해 입증된다. 믿음이 좋아 보이는 이들의 위선과 교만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때도 많고 믿음이 없어 보이는 이들의 신실한 실천이 하나님의 현존을 드러내는 창문이 되기도 한다. 터키에 의해 수많은 아르메니아 이들이 죽임을 당하거나 박해를 당할 때에도 에치미아진 교회는 기꺼이 그들의 고통을 부둥켜 안았다. 소련의 지배 초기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다. 고통받는 이들 편에 선 것이 부득이한 선택이었다 해도 사람들은 그 사실을 결코 잊지 않았다. 그래서 이 교회는 어머니 교회이다. 고난당하는 이들의 현실을 외면한 채 자기 유지나 확장에만 골몰하는 교회는 머지않은 장래에 민중의 외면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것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이 교회 보물실에는 예수님의 옆구리를 찌른 창과 노아의 방주 조각으로 만든 십자가가 있다고 한다. 하지만 진짜 보물은 그 교회를 교회답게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다. 한국교회가 지금 침체를 딛고 일어서기 위해서는 교인들이 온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예배개혁이 일어나야 하지 않을까? 예전은 타파해야 할 형식이 아니라 신앙적 삶이라는 내용을 담는 그릇이 될 수 있다. 자발적이고 즉흥적인 기도도 중요하지만 예배 공동체가 함께 드리는 공동의 기도가 회복되어야 한다. 신실하고 깊은 영성을 담보한 기도문으로 기도를 드릴 때 기도의 지평이 확장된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구한다는 것. 어쩌면 그게 기도의 본질인 동시에 딜레마이다. 우리 기도가 지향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삼아 내 뜻을 조율하는 것이지만 현실은 정반대인 경우가 더 많다. 내 뜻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움직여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다. 삶이 비애로 가득 찬 것은 이 기묘한 어긋남 때문이다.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구하는 법을 몸으로 마음으로 익혀가는 과정일 것이다. 자기가 어쩔 수 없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자꾸만 되새기지 않는 한 권력자들은 신이 되려는 유혹에서 벗어나기 어렵다. 예수님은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고 나중에 구해야 하는 것이 있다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와 그 모든 것은 배치되거나 대립되는 것이 아니다. 다만 순서의 문제일 뿐이다. 순서를 바로 하면 삶은 든든해지고 자유로워진다. 순서가 뒤바뀌면 모든 게 뒤죽박죽이 된다. 사다리꼴 기둥들이 만든 원의 중심에는 꺼지지 않은 불이 타오르고 있었다. 바람이 불 때마다 일렁이는 불꽃은 마치 억울하게 죽어간 이들의 혼이 추는 춤처럼 보였다. 그 앞에 추모의 꽃 한 송이를 내려놓고 죽어간 이들의 넋을 기렸다. 그리고 지금도 인종학살과 유사한 고통 속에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위해 기도를 올렸다. 에드워드 사이드의 말이 떠오른다. 자신의 고국을 여전히 달콤하다고 느끼는 이는 아직 마음이 여린 초보자다. 어디를 가나 다 자신의 조국처럼 느끼는 사람은 이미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어디를 가든지 낯선 나라처럼 느끼는 이야말로 완성된 사람이다. 언제나 본질에 충실하지 못한 이들은 자기들의 벌거벗음이 드러날 때마다 공적 권위 뒤에 숨곤 한다. 어느 신학자는 아주 간명한 대조를 통해 예수와 바리새인의 차이를 드러냈다. 예수는 진리를 권위로 삼았지만 바리새인들은 권위를 진리로 삼았다. 헤르만 헤세의 생의 계단 중 일부이다. 그는 우리가 공간들을 하나씩 지나가지만 어느 장소에도 고향에서와 같은 집착을 가져서는 안 되며 여행을 떠날 각오가 되어 있는 자만이 자기를 묶고 있는 속박에서 벗어나리라고 노래한다. 과연 그러한가? 중심을 향한 순례 여정에 있으면서도 여전히 진짜 여행을 떠나지 못하는 이가 여기 있구나. 복잡한 듯해도 사람의 삶이란 거기서 거기다. 크고 작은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한 행복을 꿈꾼다. 하지만 그걸 누리는 이들은 많지 않다. 행복이 멀리 있어서가 아니라 그걸 누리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자본주의 세상은 언제나 행복을 지연하며 살도록 강요한다. 그 체제는 늘 새로운 욕망을 만들어야 돌아가기 때문이다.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에 만족한 표정을 짓는 사람들은 패배자라는 오명을 쓰게 마련이다. 인간의 위대함은 저항에 있다. 부자유와 인간성에 반하는 일을 강요하는 이들은 일시적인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패배는 자명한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그 증거다. 김수영의 말대로 풀은 바람보다도 먼저 눕지만 바람보다도 먼저 일어서는 법이다.
전쟁과 폭력, 인간성에 반하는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세상은 아직은 요원하다. 평화에 이르는 길은 없다. 평화가 곧 길이다. 존 무스트의 말로 기억한다. 불의에 끊임없이 저항하되 내 속이 거칠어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 미움에 지고 말면 평화는 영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강하다 하여 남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그를 자기에게 동화시키려고 하지 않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뿐 아니라 존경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속에 자리 잡을 때 세상은 평화를 향한 여정을 시작할 것이다. 매혹과 환희의 순간은 짧고 견딤으로 살아가야 할 일상은 장구한 법. 거룩을 향해 걷던 발걸음은 자꾸만 무거워지고 급기야는 뒤뚱거리다가 아예 주저앉고 마는 것이 우리네 평범한 사람들의 모습이다. 단조로운 일상, 자칫 지루할 수도 있는 일상 속에 끈질기게 하늘빛을 끌어들이는 것이야말로 신앙생활의 과제 아니던가. 일상 속에 녹아들지 못한 신앙은 자칫 편견과 교만의 온상이 되기도 한다. 길 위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터. 일곱 번째, 내 믿음이 너를 구했다. 수도사들도 열을 지어 들어오지 않고 한 사람씩 자유롭게 천천히 걸어 들어와 자리를 잡고 앉았다. 의자에 앉으니, 기도 의자를 이용해 무릎을 꿇고 앉느니, 바닥에 철퍽 주저앉아 무릎을 세우고 있느니, 그들의 자세도 참 다양했다. 앞서 들어온 이들이나 뒤에 들어온 이들이 서로에게 눈인사도 건네지 않았다. 각자 깊은 침묵 속에서 움직이고 있었을 뿐이다. 이윽고 떼제 정문에 있는 다섯 개의 종이 은은하게 울리기 시작했다. 나른한 일상에 잠겨있던 이들을 거룩의 현존 앞으로 부르는 것처럼 종소리는 오래 계속되었다. 종소리가 잦아들 무렵 청아하고 맑은 테너음의 소리가 들려왔고 회중들은 그 곡을 따라 부르며 기도의 세계로 진입했다. 약 오십 분간 계속된 기도회는 한마디의 멘트도 없이 진행됐다. 찬양, 기원, 다양한 언어로 낭독되는 성경 말씀, 긴 침묵, 중보, 찬양. 낯설었지만 이상한 따뜻함이 참가자들의 영혼을 감쌌다. 분열된 세상에 살면서 상처 입었던 이들은 치유를 경험했을 것이다. 울고 있는 이들도 보였다. 그들은 거친 바다에 시달리다가 마침내 항구에 도달한 느낌을 받았던 것일까? 서로의 어깨를 도닥이거나 감싸주는 커플들의 모습도 보였다. 예수님은 병자에게 내 믿음이 너를 구했다라고 말씀하셨다. 그 말씀은 그렇게 현재가 되고 있었다. 우리는 생명의 물을 찾아 어둠 속에서 방황합니다. 목마름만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목마름만이 우리를 앞으로 나가게 한다니 정말 그렇구나. 목마름이 없다면 물을 찾을 리 만무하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내가 목마르다 하신 주님은 지금 너는 무엇에 목말라 그렇게 허위단심으로 달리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다. 한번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은 생명의 물, 그 물을 제게도 주십시오. 사마리아 여인의 간청은 얼마나 곡진한가. 여인은 절박하다. 나는 어떤 목마름을 안고 이렇게 이곳저곳을 떠돌고 있나. 여전히 목이 컬컬하다.
무리오의 산티아고의 기적이라는 그림에서 보면 부엌에서 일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여준다. 화폭의 좌측에는 부엌문을 열고 들어오던 귀족 몇이 깜짝 놀라는 모습이 보인다. 중앙에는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리는 사람, 물 항아리를 나르는 사람 등이 있고 우측엔 채소를 다듬는 사람, 양념을 절구에 찢는 사람, 식탁을 정리하는 사람이 등장한다. 그런데 무리오는 이들의 어깨에 날개를 그려넣었다. 화가는 일상의 모든 일이 신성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일까? 세상에 갈등이 없을 수는 없다. 사실 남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우리의 삶에 주어진 중요한 도전이다. 갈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갈등의 실상과 직면해야 한다. 갈등은 우리를 혼돈에 빠뜨린다. 그렇기에 그 갈등에 이름을 붙이는 일이 중요하다. 그 갈등에 이름을 붙이는 순간 문제가 명료하게 도출된다. 문제의 실체를 보는 순간 해결의 길도 준비된다. 갈등은 두 성격 사이의 대립에서 비롯될 때가 많다. 그렇기에 내게 불쾌감을 안겨준 그 타자가 내 속에도 있음을 직시해야 한다. 우리가 성경에 등장하는 갈등하는 형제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까닭은 어느 한편에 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두 존재가 다름 아닌 우리 자신의 찢겨진 모습임을 성찰하기 위한 것이고, 하나님은 그 찢겨짐을 넘어 우리가 통전적 인격을 회복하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자각하기 위한 것이다. 한국교회의 문제는 프로그램을 가지고는 해결하지 못한다. 복음 안에 확고히 서서 용감하게 세상 풍조와 맞서면서도 거칠어지지 않고 품이 넓은 사람이 등장해야 한다. 종교가 눈에 보이지 않는 삶의 신비 혹은 더 큰 세계를 열어 보이지 못한다면 쇠퇴할 수밖에 없다. 본질을 견지하지 못하는 교회의 쇠퇴는 어쩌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옆 동네를 부러운 듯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탄식만 해도 안 되고 찬탄만 해도 안 된다. 그가 잠시 열어 보여준 그 멋진 세계를 향해 길을 떠날 수 있는 용기를 내어야 한다. 누군가 곤경을 벗어나도록 도와줄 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만나는 것이다. 단순하지만 복음의 정곡을 찌르는 말이 아닌가. 떼제의 삶을 관통하는 것은 단순성이다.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다. 떼제의 삶은 단순하다. 공동체의 리듬도 그렇고 식사도 그렇다. 풍요로운 삶에 길들여진 어린 청소년들 가운데 아침에 빵 한 조각과 코코아 한 잔만 주는 떼제의 식단에 불만을 표하는 이들도 있다 한다. 그럴 수 있는 일이다. 하지만 떼제는 삶을 단순하게 유지하지 않으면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음을 너무나 잘 안다. 그래서 그들은 독지가들이니 기업이 희사나 후원을 한사코 거부한다. 가족들이 물려주는 유산도 일체 받지 않는다.
오직 형제들이 노동을 통해 벌어들인 것만 가지고 생활하고 봉사한다. 가끔 나를 찾아오는 신학생들이나 젊은 목회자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교회도 좀 커지고 예산도 많아야 하지 않겠느냐고 진지하게 묻는 이들이 있다. 아, 얼마나 속된 셈법인가. 하나님의 일은 절대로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돈이 필요치 않다는 말이 아니라 예산을 세우고 그것을 집행하고 관리하는 일이 중심이 되면 복음의 정신은 가무도 없이 사라지게 된다는 말이다. 돈은 편리한 수단이지만 그 편리함에 의존할 때 사랑의 능력은 현저히 줄어든다. 떼제는 관상 자체를 위한 관상을 강조하지 않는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진실한 사귐의 경험은 이웃과의 깊은 사귐과 연대로 이어진다고 생각한다. 연대와 사랑은 불의에 대한 분노와 투쟁을 내포한다. 하지만 관상을 거친 투쟁은 스스로를 고갈시키지 않을 뿐 아니라 타자의 존재를 부정하는 대로 나아가지 않는다. 기도는 행동이나 실천과 무관한 것이 아니다. 기도야말로 가장 강력한 실천의 출발점이다. 기도할 용기를 낼 때 하나님의 능력이 비로소 유입된다. 다양한 교파에 속한 사람들, 불가지론자들, 심지어는 무신론을 표방하는 이들까지도 떼제를 찾는다. 기도에 참여하고 소그룹 모임에 동참하고 워크숍에도 참여한다. 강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참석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그곳에 머무는 동안 많은 이들은 화해와 일치의 기쁨을 맛본다. 알로이스는 이러한 경험이 지구촌 곳곳으로 확장되기를 원한다. 어느 곳에 가든 하루만 지나면 나름대로 익숙해지지만 막상 낯선 곳으로 이동할 때는 긴장이 되는 게 사실이다. 온갖 걱정거리들이 몸과 마음을 피곤하게 한다. 하지만 신기할 정도로 금방 적응이 된다. 설사 길을 잃는다 해도 어찌어찌 묻고 또 물어 결국에는 당도하게 되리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어떤 의미에서 낯선 도시에서 길을 잃는다는 것은 멋진 일이다. 전혀 예기치 못했던 삶의 일상과 마주칠 때가 있기 때문이다. 프라이부르크 대학교 벽면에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라는 말씀이 적혀 있었다. 내가 길을 잃어버린 것은 저 한마디와 만나기 위한 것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신학이든 철학이든 그 한마디에 담긴 의미를 발견하기 위한 고투의 과정이 아니겠는가. 닫는 글. 예술가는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땅과 일상 속에서 빛의 흔적을 찾아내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한다. 절망과 좌절 속에서도 빛을 향해 날아오르려 한다. 예수도 그러했다. 그는 로마 제국의 폭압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이들 곁에 다가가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고 있음을 선포했다. 그 나라는 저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에 있다. 아픔이 있는 자리, 사람들의 한숨과 눈물이 배어있는 땅, 바로 이곳이 하늘이다. 깊이를 뒤집으면 높이가 된다. 사다리가 없다고 낙심할 것이 없다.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낮은 곳으로 흐르다 보면 하늘에 당도하게 될 것이다. 이제 다시 길을 떠나야 할 때이다.
네, 오늘은 김기석 목사님의 흔들리며 걷는 길 중에서 다섯 번째에서 닫는 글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며 사십 일간 유럽의 여러 나라를 여행하시면서 걸으시며 기차와 버스를 타시며 스스로 아무 도움 없이 여행하시며 생각하시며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며 많이 놀랐습니다. 제가 아마 이 똑같은 곳을 여행했다면 아마 이분이 보는 것에 십분의 일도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돌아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역시 알고 깊이 있게 생각하는 만큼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일한 삶의 모습 속에서도 나는 얼마나 놓치고 사는 것이 많은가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며 이분의 말처럼 단순히 여행만이 아니라 삶의 여행에서 제가 놓치지 않고 더 많은 것들을 묵상하며 누리며 살아가야 되겠다고 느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새 책으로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